칠백십삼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정다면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도록 할 건데요. 먼저 일 번에서 종류는 다섯 가지뿐이다 라고 했는데 이거는 옳은 것이죠. 자, 이거 선생님이 숫자로만 한번 적어볼게요. 정사면체, 정육면체, 정팔면체, 정십이면체, 정이십면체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번에서 모든 정다면체는 평행한 면이 있다라고 했는데, 자, 정사면체 한번 보세요. 이거 예를 들어서 얘 보면은 얘는 평행한 면이 없어요. 그래서 모든 정다면체가 평행한 면이 있다라고 한 것은 옳지 않은 것입니다. 그리고 삼 번에서는 각 꼭지점이 모인 면의 개수가 같다. 이거는 정다면체가 될 수 있는 조건이고, 사 번은 각 면이 모두 합동인 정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다. 자, 이것도 정다면체가 될 수 있는 조건이 되겠죠? 이 둘이 합친 다음에 정다면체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오 번에서는 면의 모양은 정삼각형, 정사각형, 정오각형 중에 하나이다. 맞습니다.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 거 우리 확인했어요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